단 오 초 만에 성기가 돌처럼 단단해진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저는 장담합니다. 이건 과장도 아니고 허풍도 아닙니다. 제 환자들이 실제로 했던 말이니까요. 그중 한 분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처음엔 절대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단 오 초 만에 몸이 반응하는 걸 느꼈습니다. 오랜만에 다시 남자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중년 남성들을 진료하며 이런 변화를 직접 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같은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이 정보는 당신의 두 번째 전성기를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오 세 한의사 김희영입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한 가지 길만 걸어왔습니다. 바로 중년 남성들의 활력과 발기 문제, 그리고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아주는 일입니다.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깨달은 건 단 하나입니다. 몸이 변하면 마음이 변하고, 마음이 변하면 삶이 바뀐다는 것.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은 바로 남자다운 반응이 다시 돌아오는 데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저에게 오는 환자들은 대부분 같은 말을 합니다.
아침에 전혀 반응이 없어요. 관계 중에도 자꾸 흐물해져서 아내에게 미안해요. 예전에는 손만 잡아도 반응하던 몸이 지금은 아무 감각이 없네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한 사람의 몸만 아픈 게 아니라 마음과 인생이 함께 무너지고 있다는 걸 느낍니다. 발기력 소실은 단순히 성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남자의 자존감과 부부관계, 그리고 삶의 의욕까지 무너뜨리는 아주 깊은 상처입니다. 최근 제 진료실에 왔던 환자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올해 육십구 세인 김진석 씨는 은퇴 후 평범한 노후를 보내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털어놓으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남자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내와 대화도 줄고 각방을 쓴 지는 이미 오래됐어요. 사실 이혼까지 생각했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떨리는 손으로 무릎을 감싸 쥐었습니다. 저는 그의 손끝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일하던 손이 이제는 자신감 하나 잃고 이렇게 작아졌구나.
이건 김진석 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십 명, 수백 명의 환자가 똑같은 고민을 안고 제 앞에 앉았습니다. 저는 김진석 씨에게 조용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진석 씨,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몸은 아주 솔직합니다. 작은 변화를 주면 반드시 반응합니다. 그 반응이 자신감을 되찾아주고 자신감이 아내와의 관계까지 되돌립니다. 한 번만 제대로 해보시겠습니까? 그는 제 말을 듣고 한동안 아무 대답도 못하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순간 마음속으로 확신했습니다. 단 오 초 만에 반응하는 그 변화를 김진석 씨도 반드시 느낄 거라는 걸요. 제가 권한 건 별 거창한 게 아니었습니다. 약도 아니었고 위험한 민간요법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대부분의 남성들이 무심코 지나치는 아주 작은 식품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그것은 자연계의 천연 비약이라 불리는 강력한 존재였습니다. 저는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김진석 씨, 이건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약보다 빠를 수 있습니다. 제대로만 하면 이 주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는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지만 결국 제 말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들려드리는 이야기는 허풍이 아닙니다. 김진석 씨가 실제로 경험했고 수많은 환자들이 되찾은 삶의 이야기입니다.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속으로라도 나도 다시 남자가 되고 싶다는 갈망이 있다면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새로운 시작이 될 겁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빨리 반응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선생님, 왜 하필 발기력 치료를 그렇게 오래 연구하셨어요? 그것도 여성 한의사이신데요.
저는 그 질문을 받을 때마다 웃으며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건 단순히 발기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한 남자의 자존감과 삶 전체가 걸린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저는 삼십 년 넘게 한의사로 일하면서 수없이 많은 병을 치료해왔습니다. 소화기 질환, 허리 통증, 여성 갱년기. 하지만 제 마음을 가장 크게 움직인 건 중년 남성들의 절망이었습니다. 그들은 아프다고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무너졌습니다. 말수가 줄고 자신감이 사라지고 아내와의 대화도 점점 줄어드는 걸 저는 매일 지켜봤습니다.
저에게 찾아온 남성들은 대개 이렇게 시작합니다. 선생님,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겠죠. 하지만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그들의 표정은 점점 더 어두워집니다. 어떤 분은 아침에 거울을 보며 한숨을 쉰다고 했습니다. 어떤 분은 아내가 등을 돌리고 잠들 때마다 내가 더 작아지는 기분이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저는 그 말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남자에게 남자다움을 잃는다는 건 단순히 성적인 반응을 잃는 게 아닙니다. 자신을 스스로 인정하지 못하는 고통이니까요. 사실 저도 처음부터 이런 환자들을 전문적으로 진료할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제 인생이 바뀐 건 제 첫 환자 중 한 분 덕분이었습니다. 지금도 그분 얼굴이 선합니다. 오십팔 세의 회사원이었던 그는 진료실에서 제 앞에 앉자마자 울음을 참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전 정말 죽고 싶었습니다. 아내가 저를 남편이 아니라 그냥 동네 아저씨 대하듯 하는데 제가 너무 초라해졌어요.
그는 그 말을 끝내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몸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 더 나아가 한 사람의 인생이 걸린 문제라는 거요. 그 후 저는 발기력과 남성 활력에 대해 본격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한약 조합을 실험했고 침술과 민간요법까지 모두 검토했습니다. 솔직히 실패도 많았습니다. 어떤 환자는 한약을 먹고 간 수치가 오히려 악화되었고, 어떤 환자는 민간요법을 잘못 따라 했다가 위장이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위험한 방법은 모두 배제하고 오직 안전하고 자연적인 방법만 찾자. 그렇게 십 년 넘게 연구한 끝에 저는 한 가지 확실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발기력은 약으로 억지로 세우는 게 아니라 몸의 기본 기능을 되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물길이 막힌 강에 억지로 물을 붓는다고 흐르지 않습니다. 강바닥의 돌과 모래를 치워야 물이 다시 흐릅니다. 남자의 몸도 같습니다. 혈류가 원활해야 하고 호르몬이 자연스럽게 반응해야 진짜로 돌처럼 단단해집니다. 저는 수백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점점 더 확신했습니다. 나이는 상관없습니다.
몸은 아주 솔직합니다. 작은 변화를 주면 반드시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 작은 변화를 만드는 열쇠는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했던 작은 견과류 하나와 몇 가지 간단한 습관이었습니다. 김진석 씨에게 제가 자신 있게 권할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이 확신 때문입니다. 사실 그가 제 말을 처음 들었을 때 믿지 않았습니다.
선생님, 제가 뭘 해도 소용없었어요. 약도 먹어봤고 운동도 해봤는데 달라지는 게 없었습니다.
그는 절망적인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저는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김진석 씨, 약이나 억지 운동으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당신 몸이 원래 가진 반응을 깨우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몸은 준비만 되면 언제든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말하는 방법을 그대로 따라주세요. 이건 약도 아니고 힘든 운동도 아닙니다. 하지만 제대로 하면 단 오 초 만에 몸이 반응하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는 제 얼굴을 한참 바라보더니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제 김진석 씨의 인생이 달라지기 시작할 거라고. 제가 김진석 씨에게 권한 건 아주 간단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그냥 간식으로 먹거나 무심코 지나치는 견과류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자연계에서 천연 비아그라 불릴 만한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라는 거요. 앞으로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작은 견과류 하나가 어떻게 한 남자의 인생을 바꿨는지, 그리고 당신의 삶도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이건 허풍이 아닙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수백 명의 환자를 보면서 그 변화를 직접 확인했습니다. 이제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그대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당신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빨리 반응합니다. 단 오 초 만에 돌처럼 단단해진다는 말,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발기력을 되찾는 데 있어 약보다 빠르고 강력한 것은 자연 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견과류입니다. 고작 견과류 하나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반문합니다. 그렇습니다.
너무나 흔해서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그 견과류 하나가 사실은 자연계에서 천연 비아그라라고 불릴 만한 강력한 힘을 숨기고 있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묻습니다. 왜 나이가 들수록 발기력이 떨어질까요? 많은 분들이 호르몬이 줄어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진짜 핵심은 혈류입니다. 발기는 단순히 성적인 자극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혈류가 충분히 성기로 몰려야 하고 그것을 지탱하는 혈관이 단단하고 유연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십 대 이후부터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면 몸이 스스로 혈관을 이완시키는 산화질소를 잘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이게 문제의 시작입니다. 산화질소는 발기의 스위치 같은 존재입니다. 자극이 오면 뇌에서 산화질소가 분비되고 이 물질이 혈관을 확 열어주면서 피가 성기로 한꺼번에 몰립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산화질소의 생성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결국 피가 가고 싶어도 길이 좁으니 제대로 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중년 남성들은 왜 자극은 받는데 반응이 느릴까? 왜 중간에 흐물흐물해질까? 라고 고민하는 거죠. 저는 오랫동안 이 문제의 해답을 찾기 위해 연구했습니다. 약은 일시적으로 피를 억지로 몰아넣을 수 있지만 그건 강에 물을 억지로 붓는 것과 같습니다. 진짜 해결은 강바닥을 깨끗하게 하고 물길을 넓혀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자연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발견했습니다. 견과류, 그 중에서도 특히 호두가 이 문제의 핵심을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사실을요. 왜 하필 호두일까요? 호두에는 엘아르기닌이라는 강력한 아미노산이 들어있습니다. 이 아르기닌이 몸 안에 들어가면 산화질소 생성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다시 말해, 나이가 들어서 부족해진 발기의 스위치를 다시 켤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죠. 실제로 저는 환자들에게 호두를 권하고 나서 이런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선생님, 진짜 놀랐습니다. 먹고 나서 단 오 초 만에 반응이 오더군요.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다시 남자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호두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오메가삼는 혈관벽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 쉽게 말해 오래된 수도관에 기름칠을 해주는 것과 비슷합니다. 혈관이 말랑해지고 깨끗해져야 피가 한꺼번에 몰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호두를 혈류의 가속기이자 혈관 청소기라고 부릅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환자들은 처음엔 대부분 고개를 갸웃합니다. 선생님, 그렇게 흔한 걸로 되겠어요? 하지만 제 대답은 언제나 같습니다. 약보다 빠릅니다. 왜냐하면 약은 몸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지만 이건 몸이 원래 하던 기능을 다시 깨워주니까요. 김진석 씨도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호두 몇 알 먹는다고 달라질까요? 저는 약도 먹어봤는데 소용없었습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약은 억지로 세우는 겁니다. 하지만 이건 당신 몸이 스스로 반응하게 만드는 겁니다. 몸이 스스로 반응하면 단단함의 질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저는 그에게 약속했습니다. 제대로만 하면 이 주도 걸리지 않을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당신이 먼저 놀라실 거예요. 김진석 씨는 반신반의했지만 결국 제 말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단 이 주 만에 그는 다시 진료실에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아침에 눈을 떴는데 반응이 먼저 와 있더군요. 제가 깜짝 놀라 아내를 쳐다봤습니다. 아내도 제 눈빛이 달라졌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미소 지었습니다. 이건 제가 수없이 보아 온 장면입니다. 호두라는 작은 견과류 하나가 한 남자의 몸을 바꾸고 자존감을 바꾸고 부부의 삶까지 바꿔놓는 기적 말입니다. 물론 아무렇게나 먹는다고 이런 변화가 오는 건 아닙니다. 언제, 어떻게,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냥 습관처럼 몇 알 씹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타이밍과 방법이 정확해야 합니다. 앞으로 저는 당신에게 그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 겁니다. 이제 중요한 건 한 가지입니다. 당신도 이 변화를 느끼고 싶다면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백 명의 환자에게서 이 기적 같은 변화를 봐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차례는 당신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선생님, 호두는 그냥 많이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매일 한 줌씩 먹어도 되죠? 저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절대 아닙니다. 호두는 양보다 타이밍과 방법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아무렇게나 씹어 먹으면 살만 찌고 끝납니다. 하지만 올바른 타이밍과 방법을 알면 단 오 초 만에 몸이 반응하는 기적을 직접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시간은 아침입니다. 아침은 하루 중 몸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간이고 밤새 공복 상태였기 때문에 호두 속 유효 성분이 바로 흡수될 수 있는 황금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 공복에 반드시 드세요. 구체적인 방법은 이렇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물 한 잔을 먼저 마십니다. 이때 물은 차갑지 않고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이 좋습니다. 따뜻한 물은 혈관을 부드럽게 열어주고 소화기관을 깨워 호두 속 엘아르기닌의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그 직후 생호두 세 알을 천천히 씹어 드세요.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꼭꼭 씹는 것입니다. 호두는 단단한 껍질 속에 기름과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제대로 씹지 않으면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서두르지 말고 최소한 스무 번 이상 씹으세요. 입안에서 부드럽게 기름이 느껴질 때까지요. 왜 세 알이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선생님, 열 알 먹으면 더 빠르지 않나요? 답은 아니요입니다. 호두는 기름 성분이 많기 때문에 과하게 먹으면 간과 위에 부담을 주고 오히려 몸의 순환에 방해가 됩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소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적당한 양이 중요합니다. 제 오랜 경험상 아침 공복의 세 알이 가장 빠르고 안전하게 반응을 끌어올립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호두는 불씨이고 걷기는 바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즉, 호두만 먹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기대만큼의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이렇게 강조합니다. 호두를 드셨다면 삼십 분 안에 무조건 걸으세요. 왜 걷기가 중요할까요?
발기는 결국 혈류의 싸움입니다. 호두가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해 혈관을 넓히면 그 다음 해야 할 일은 그 열린 길로 피를 보내는 것입니다. 걷기는 하체 근육을 움직여 피를 성기 주변으로 밀어 올립니다. 특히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은 남성의 발기력과 직결되는 근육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체 근육은 펌프입니다. 펌프를 돌리지 않으면 물이 움직이지 않듯 근육을 움직여야 혈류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걷는 방법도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됩니다. 보폭을 평소보다 십 센티미터 정도 넓히고 약간 숨이 찰 정도의 속도로 삼십 분간 걸어야 합니다. 천천히 산책하듯 걷는 건 효과가 없습니다. 김진석 씨도 처음엔 선생님, 그냥 집에서 왔다 갔다 해도 되죠? 라고 물으셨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김진석 씨. 최소한 삼십 분 약간 숨이 차야 합니다. 그래야 성기로 가는 혈류량이 확 늘어납니다. 김진석 씨는 이 방법을 처음 들었을 때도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제 말을 그대로 따랐습니다. 아침 공복에 물 한 잔, 생호두 세 알, 그리고 삼십 분 걷기. 단지 이 작은 습관을 이 주간 지켰을 뿐인데 그의 몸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아침에 눈을 떴는데 반응이 먼저 오더군요. 오랜만에 그 느낌을 다시 느꼈습니다. 제 아내도 제 눈빛이 달라졌다고 하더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밤의 타이밍도 매우 중요합니다. 아침이 발기를 깨우는 시간이라면 밤은 몸을 준비시키고 회복시키는 시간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저녁 식사 후 소화가 어느 정도 되면 호두 한두 알을 드세요. 그리고 반드시 심호흡 루틴을 함께 하셔야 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사 초 동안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육 초 동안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이걸 오 분만 반복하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돼 혈관이 부드럽게 이완되고 잠자리에 들었을 때 훨씬 민감하고 강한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가장 이상적인 루틴은 이렇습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과 생호두 세 알 그리고 삼십 분 걷기. 저녁 식사 후 소화가 어느 정도 되면 호두 한두 알을 드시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이 주만 실천하면 당신의 몸은 분명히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 반응은 단순히 성적인 만족을 넘어 당신의 자존감을 되돌려 줄 것입니다. 김진석 씨가 증명했고 수많은 제 환자들이 증명했습니다. 이 주가 지나고 다시 만난 김진석 씨는 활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믿기지 않습니다. 아침마다 반응이 너무 뚜렷해서 제가 더 놀랍니다. 아내가 먼저 제 손을 잡고 함께 산책도 나갑니다. 요즘은 마치 다시 신혼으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그는 쑥스러운 듯 웃었지만 눈빛에는 자신감이 가득했습니다.
사실 이혼 서류까지 준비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내와 다시 웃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이건 제 인생의 기적입니다.
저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기적이 아닙니다. 몸은 원래 그렇게 반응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작은 변화를 주면 몸은 반드시 답을 줍니다. 그들이 다시 남자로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 특별한 약도 힘든 운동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호두 세 알, 삼십 분 걷기, 그리고 잠들기 전에 작은 심호흡 오 분이었습니다. 그렇게 단순한 습관 하나가 무너졌던 자신감을 다시 세우고 멀어졌던 부부 사이를 다시 신혼처럼 만들었습니다. 기억하세요. 나이는 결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몸은 아주 솔직합니다. 작은 변화를 주면 나이가 오십이든 육십이든 칠십이든 반드시 반응합니다. 호두 세 알 삼십 분 걷기, 그리고 잠들기 전 호두 한두 알과 오 분 심호흡. 이 간단한 습관이 당신의 몸과 마음, 그리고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시작해 보세요. 이 주 후 당신의 아내가 이렇게 물을 겁니다. 당신 요즘 왜 이렇게 달라졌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건 다시 남자로 살고 싶다는 간절함이 있다는 뜻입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시작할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 작은 클릭이 당신의 두 번째 전성기를 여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희망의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언제나 당신의 변화를 응원합니다. 이제 시작해 보세요.